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한만몽장 사차벽 대장전주 서른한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주 자신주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상자의 제칠 권의 삼십팔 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정신수 대장경에서는 티 이십인 밀교부의 번호가 천구십육 번인 불경, 불공견색 다라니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여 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 옴 아모가로 되어 있습니다. 이 데바나가리 문자와 이 알파벳 표기, 또 한자의 이 아, 옴 아모가 이 대, 대장경에 나와 있는 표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자, 이 옴 아모가를 이 실담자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옴을 써주시고요. 기본에 R을 써주시고, 기본에 마를 써주시면서 단음의 에와 또 장음의 R을 표기해 주시면은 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에이치에이의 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 옴 아모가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 티베 문자와 몽골 문자, 한자, 이렇게 만주 문자의 옴이 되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이 데바나가리 문자도 잘 봐주시고요. 자, 이렇게 이제 기본의 I의 티베 문자, 이 몽골 문자, 한자, 만주 문자의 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모는 이제 결합의 글자이기 때문에 티베 문자에서는 아래쪽에가 M에 대한 글자, 위쪽에가 이렇게 O의 글자가 결합이 돼서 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몽골 문자에서는 이제 위쪽이 M에 대한 글자, 또 만주 문자도 위쪽이 M에 대한 글자, 아래쪽에가 이렇게 이 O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자가 결합이 돼서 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자로는 마로 써졌지만 모의 음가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티베 문자에서는 따로 지에이치에 대한 음가가 없기 때문에, 문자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G와 아래쪽에 이렇게 H, A를 합쳐져서 이 그하가 써지겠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몽골 문자도 마찬가지 위쪽에 G와 또 아래쪽에 이렇게 H와 R, I 음가를 합쳐져서 가를 써줬습니다. 그리고 이 만주 문자에서는 이제 지에이치에 대한 문자가 있기 때문에 지에이치 이렇게 써주고 아래쪽에 이렇게 R을 써줘서 이 가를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한자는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게 되면은 첫 번째가 이제 이 G에 대한 음가, 이 왼, 왼쪽 이렇게 하가 되면서 가가 써지겠습니다. 그래서 한자로 이렇게 독특하게 표기를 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라크샤 이 스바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데바나가리 표기와 알파벳 표기에 이 라크샤 스바하를 잘 봐주시고요. 한자로는 이제 라차 이 사가지만 이 표기가 이제 따로 이렇게 이 라크샤 이 스바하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라크샤 스바하를 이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기본에 라를 써주시고요. 크샤를 써주시면서 사와 바가 합쳐진 스바입니다. 그래서 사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바를 써주시고 이쪽에 장음의 아를 써주시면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장음의 아를 표기해 주시면은 장음의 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라크샤 스바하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티베 문자로 이렇게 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몽골 문자는 위쪽, 만주 문자도 위쪽에가 이 이렇게 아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아의 음가가 결합이 돼서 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자는 이렇게 라레 음가가 이렇게 글자가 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크샤가 이제 이렇게 써집니다. 그래서 위쪽에 이렇게 카가 써지고 아래쪽에 이렇게 이 S자 밑에 점이 있는 이 샤의 글자를 결합을 해줘서 크샤를 이렇게 써줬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그래서 자, 마찬가지로 이제 이 몽골 문자도 이렇게 위쪽에 K의 음가, 만주 문자도 위쪽에 K의 음가, 아래쪽에 이렇게 샤의 글자를 이렇게 결합을 해줘서 그 샤를 이렇게 써줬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한자에서는 이제 위쪽이 이 K의 음가, 아래쪽에가 이렇게 이 샤의 음가를 이렇게 찰로 표기를 해서 그 샤를 이렇게 표기를 해줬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이 티베트 문자에서는 이제 위쪽이 이 S의 음가, 이 가운데가 이제 이 V에 대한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가 장음의 아가 되면서 스바가 이렇게 티베트 문자로 써지겠습니다. 그리고 이 몽골 문자에서는 이제 위, 위쪽에가 S에 대한 음가, 가운데가 이 V에 대한 음가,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에가 I의 음가를 써줘서 스바를 이렇게 써줬습니다. 그리고 이 만주 문자에서는 위쪽에가 이 S에 대한 음가가 써지고요. 또 이렇게 이제 아래쪽에 이렇게 이 V에 대한 음가를 이렇게 따로 독특한 표기로 해줬습니다. 그리고 장음의 R을 이렇게 써줘서 이렇게 이 스바를 표기를 독특한 표기를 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자, 위쪽에가 티베트 문자로 H의 음가, 아래쪽에가 장음의 아가 결합이 돼서 이렇게 장음의 하가 써지겠습니다. 그리고 이 몽골 문자에서는 이제 위쪽이 H에 대한 음가, 또 이렇게 이 만주 문자도 이렇게 아, 이 H 음가가 되겠습니다. 위쪽이. 그리고 아래쪽에가 이렇게 이제 장음의 R을 이렇게 표기를 해줘서 이 장음의 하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 그리고 주문이 끝나기 때문에 끝나는 표기를 이렇게 각 문자의 독특한 표기로 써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주문이 끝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